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무학, 지은이, 온눈이 어서와요. 아, 또 자고 바로 일어나가지고. 자, 무학, 지은이, 온눈, 탱구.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백 깨져야 되는데 안 깨지면 씨발 올라가는데. 이십오에 손절할게요. 일단은 올라가면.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씨발. 야, 이거 위로 어디까지 보이냐? 헷갈리냐? 혹시 아시는 분, 어, 위에 어디까지 보인다, 일단은. 저항자리 얘기하는 거예요, 저항. 뭐, 최고치 말고 저항자리 얘기하는 거야. 아, 씨발, 저항자리가 안 보이냐. 아, 근데 지수가 참 좆같아요. 매일, 씨발. 이만에서 이만 사백 왔다 갔다 존나게 하네. 씨발, 적당히 좀 해라, 이 개새끼들 진짜. 찢어 죽이고 싶네. 아유, 씨발. 스트레스 받네요. 스트레스 받아. 혓바늘 눈하고, 씨발. 잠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아무튼 이제 매수 좀 조심해요. 근다고 매도 쉽게 타지 말고. 어느 정도 올릴 만큼은 올렸는데, 이게 좀 족같은 게 뭐냐면, 이런 병신짓 할 수도 있는데, 이런 병신은, 어, 단, 뭐야, 십 퍼센트 미만이요. 어, 이런 병신은. 야, 너네 씨발 이렇게 할 수 있냐? 나처럼? 나처럼 할 수 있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뭐야? 그래도, 어, 이, 이백팔십오 자리에서, 어, 한 방에, 어, 사십 호 먹었잖아. 사십 호자리였어. 사십 호자리. 응? 자, 깨지면 이백이십칠 몇 호자리냐, 씨발. 어? 이백이십칠이면 육십, 거의 육십 호자리였네. 깨지면은. 이백사십짜리 깨지면. 아, 씨발, 나 오늘은 좀 일찍 자야겠다. 삼백 못 찍었긴 했는데, 손, 손절 한번 해갖고 그래. 손절 한번 안 했으면 삼백 찍었는데. 내가 아까 여기 체크해줬잖아, 이 자리. 이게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이게 삼십 분 봉이거든요? 만약에 여기 오일선 지지해주잖아. 그러면은 삼백팔십까지 열렸어, 그럼. 야, 너네 씨발 이렇게 할 수 있냐? 나처럼? 나처럼 할 수 있어? 자, 삼삼삼 약간의 저항인데, 거기 뚫으면은 고가 뚫, 뚫는 자리라 다들 고생하셨고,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